안녕하세요. 아, 큰맘 먹고 인테리어 공사를 싹 했는데 이게 1년도 채 안 돼서 곰팡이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경험. 생각만 해도 진짜 답답하죠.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. 분명히 그 단열 공사를 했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? 그 숨겨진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당신의 소중한 공간, 이걸 지키려면 꼭 아셔야 할 내용이에요.
네, 정말 많은 분들이 겪으시는 문제 같아요. 아, 공사하는 거 지켜봤고 단열재 들어간 것도 봤는데 근데 겨울엔 춥고 벽에는 곰팡이가 생기고 이게 뭐랄까 분명히 했는데 안 한 것 같은 그런 상황인 거죠. 이 자료들이 바로 왜 이런 좀 모순적인 결과가 나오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랑 현실적인 해결책 이걸 좀 제시하고 있습니다.
자료를 좀 보니까요. 주로 그 창문 주변이나 벽 모서리, 네, 좀 취약한 부분에서 문제가 시작된다고 하네요. 근데 시공사에 연락을 해봐도 뭐 원래 좀 그래요 라거나 아니면 뭐 추가 비용을 달라거나 이런 식으로 제대로 해결이 좀 어려운 경우도 많다고 하고요. 근데 진짜 이상한 건 막상 벽을 뜯어보면 단열재는 멀쩡히 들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니 이게 정말 궁금한 지점이에요. 단열재가 있는데 왜 제 역할을 못할까요?
아, 바로 그겁니다. 네, 그게 핵심이에요. 자료에서 짝 짚어내는 첫 번째 원인이 바로 그 공사 요구 방식의 모호함, 그리고 비용 중심의 어떤 의사결정 구조, 여기에 있습니다. 많은 경우에 고객분들이 그냥 좀 따뜻하게 해주세요. 곰팡이 안 생기게요. 뭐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만 요청한다는 거죠. 물론 의도는 좋지만 이것만으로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.
그렇군요. 그러니까 알아서 잘해주겠지 뭐 이렇게 기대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업체는 딱 정해진 예산 안에서만 움직일 수밖에 없다. 이런 거네요. 구체적으로 어떤 단열재를 어디까지 또 어떤 방식으로 시공할지 이걸 명확하게 정하지 않으면 사실 눈에 잘 안 보이는 단열 성능은 좀 뒤로 미룰 수도 있겠네요. 그쵸?
맞습니다. 그래서 자료는 당신이, 그러니까 고객이 좀 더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또 그에 맞는 비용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. 뭐 가성비 이것도 물론 중요하죠. 중요한데 단열처럼 집의 어떤 기본 성능하고 관련된 부분은 단순히 가격만 볼 게 아니라 시공 범위나 방식 이걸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. 계약할 때 시공될 그 단열재 종류나 두께, 시공 부위 같은 걸 명확하게 딱 명시하는 게 중요합니다.
아하, 결국엔 뭐 싼 게 비지떡이다. 이 말이 여기서도 통하는 거네요. 그럼 만약에 이미 문제가 생겼다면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냥 무작정 다 뜯어내고 다시 공사하는 것만이 답은 아닐 것 같은데요.
네, 맞아요. 자료 저자가 또 곰팡이 진단 전문가시거든요. 그래서 특히 강조하는 부분인데요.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정확한 원인 진단입니다.
섣불리 아, 이거 결로 때문이겠지, 혹은 단열이 부족했나 보네, 이렇게 단정 짓는 건 좀 위험해요. 그 작업자의 오랜 뭐 경험이나 감, 여기에만 의존해서도 안 되고요. 때로는 그게 누수 때문일 수도 있고 또 환기 부족이 주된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.
아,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원인이 만약 누수라면 당연히 방수공사를 먼저 해야 할 거고, 환기 문제라면 뭐 생활 습관을 바꾸거나 환기 시스템을 보강해야겠죠. 만약 진짜로 단열 부족 때문에 생긴 결로 곰팡이다. 그때서야 이제 문제 부위랑 정도에 맞게 단열 보강 공사를 계획해야 하는 거고요. 와, 이 원인 진단이라는 첫 단추가 잘못 끼어지면 정말 시간하고 비용만 버리고 문제는 그대로 남는 악순환에 빠질 수도 있겠어요.
정확합니다. 네. 진단 없는 시공은 뭐랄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죠. 자료에서도 이 당연해 보이는 진단 처방 과정이 실제 현장에서는 비용이나 시간 문제로 좀 생략되거나 부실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합니다. 그래서 문제가 자꾸 재발하는 거고요.
네. 오늘 나눈 이야기 정리해보면 첫째는 인테리어 할 때 단열 이거 알아서 잘 되겠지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예산도 좀 편성해야 하는 그런 전문 영역이라는 점. 그리고 둘째는 문제가 생겼을 때는 섣불리 다시 시공하기보다 정확하게 원인을 진단하는 게 먼저다. 이 두 가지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. 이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것처럼 예산 제약 때문에 단열이 쉽게 좀 타협의 대상이 되는 경향이 있잖아요. 그렇다면 앞으로 당신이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계획하실 때 어떻게 하면 그 계약 단계에서부터 이 중요한 단열 성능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을까요? 이 부분을 미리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어쩌면 장기적으로 더 큰 비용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길이 되지 않을까, 네, 싶습니다.